오늘따라 잘생겼다고? 아, 뭘 오늘따라야.
항상이지.
그래도 지금 무과금으로 70억을 만들긴 했어 사실. 근데 이게 게임을 하다 보니까 좀 별로더라고. 지금 팀이 원래 이렇게 돼 있었거든. 에릭센도 윙에 두기에는 속도가 별로. 역시 에릭센은 공미다. 근데 비달도 역시 공미보다는 수미다. 콜라로프가 윙에 가야 되는데 에? 좀 그렇잖아, 그죠? 그래갖고 오늘은 윙어를 새로 영입해야 될 것 같아, 이 자리에. 그래서 이제 인테르의 윙어를 오늘 영입을 좀 할까 해요. 지금 돈이 지금 2억 5천 있고 포메이션 바꾸자고? 난 이 포메이션이 제일 지금 할만하던데. 이 포메이션으로도 했었는데 이 포메이션 하면은 윙어가 필요 없긴 한데, 예. 고민 해결. 영상 시청해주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? 이러면 유튜브 각이 안 나와. 아마 이렇게 해볼까 게임? 아, 이렇게 한번 해볼게. 이렇게 한번 해보고. 아, 챔스 말고 나 슈퍼 챔피언스까지. 네, 콜라로프가 좀 굼뜬 것 같아. 수비력은 좀 탄탄하죠. 야, 비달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야? 비달! 비달? 비달. 아! 까비. 아, 즐라탄이 문제인가? <laughs> 즐라탄을 팔고 좀 빠른 공격수를 영입할까? 자, 즐라탄. 즐라탄. 즐라탄! 아! 아, 역시. 아니, 콜라로프가 뺏는 걸 못 보네, 근데. 뺏지를 못해. 어? 아, 좀 아쉬운데, 즐라탄. 아, 즐라탄 좀 아쉬운데? <laughs> 야, 진짜 과학이다. 나이스. 아, 뭐하냐? 콜라로프 뭐하냐? 콜라로프가 좀 아쉽네. 와, 즐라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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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씨. 사실 오늘 윙어 영입하려고 마음 먹고 왔는데, 아, 윙어 영입이 아니라 그러면 지금 여기서 좀 아쉬워 보이는 선수, 나는 지금 좀 콜라로프가 좀 아쉽거든. 아, 거기다가 아직 로페가 안 돼가지고 케미도 못 받아. 비달도 그렇고. 차라리 수비형 미드필더 새로 영입하자. 에릭센도 좀 아쉬운 것 같아. 공미랑 수미. 콜라로프 정리하고. 아, 가격 뚝 떨어졌네. 1억 7,800에 사주실 분? 이거가 지금 거래량이 꽤 많은데 그냥 팔면 팔릴 것 같고. 하한가에 줘야 되나? 매물이 왜 이렇게 많냐? 한번 싹 보자. 베론? 베론은 옛날에 썼었고. 나인골란은 어떨까? 건장의 약발 3에 키가 176? 아, 애슐리 형? 아, 왜 다 약발 3이냐? 바렐라? 바렐라 아마 헤딩 있자.
딴 건 다 괜찮은데 헤딩만 못해. 아니 코바치치도 좀 피지컬이 안 좋네. 콜라로프 팔렸다. 헐. 잠깐만, 잠깐만, 대체자가 없는데? 브레메? 오, 양발. 오, 그러면 수비형 미드필더에 이렇게 그냥 칸나바로 영입할까? 아니, 그게 좀 더 안정적일 것 같아. 저렴하다 근데 여러분들. 아, 근데 민첩이 좋네. 쿠티뉴도 좋겠지만 비싸서 쿠티뉴 가격이 너무 올랐어. 그냥 사카만 영입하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긴 한데, 아, 근데 쿠티뉴 진짜 가마차기 뽕맛 진짜 한번 보면 진짜 솔직히 일단 브레메 칸나바로는 살게요. 오케이, 이렇게. 예, 오케이, 됐어. 이제 마지막 한 조각 5억 3천 남은 돈은. 그러면 지금까지 있었던 후보들 한번 싹 보자. 마지막 굴리트. <laughs> 아니야, 자존심이 있지. 자, 그러면 빼보자. 소거법 가자. 하나씩 빼는 거야. 그러다가 다 뺀다고? 아, 리얼 그럴듯. 자, 그러면은 제일 저렴한 애를 구입을 할게. 써보고 안 좋으면은 나중에 또 돈 모아서 바꾸자. 라이치 정도가 제일 저렴하네. 베르캄프나. 둘 다 비슷하네. 그나마 라이치가 나을 것 같은데? 커브가 좋아서. 근데 쿠티뉴도 사실 돈 차이 그렇게 크진 않는데, 아, 어디 돈 나올 데 없나? 오카 딱 박아야 간지인데. 내가 지금 제일 필요로 하는 공미의 느낌, 일단 체감도 좋아야 되고 감차도 좋아야 되고. 그거 에릭센인데? 에릭센 왜 팔았? 몸싸움 때문에. 아, 그 쿠티뉴도 몸싸움 별로 안 좋잖아. 아, 왜 팔았냐 에릭센? 바본가? 아, 이거 살 수 있네. 이렇게 4개 살 수 있네. 4개. 오케이. 아, 제발! 제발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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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지막! 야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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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! <laughs> 야, 이게 씨. 야, 이게 마지막에 나오네. 이야. 쿠티뉴 오카 사자. 제발! 제발! 오! 4억! 야, 잠깐만. 이거 어떻게든, 이거 어떻게 안 되나? 쿠티뉴 지금 얼마야? 아, 최소 10억이야.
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, 구독 알림 꼭 부탁드립니다. 댓글도 이쁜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. 뿌잉. <laughs>
Baby, you can get on my boat and make it rock, yeah, side to side.